와, 시야 이것 봐.
나 저기 들어가 볼래.
마멘치사. 와, 시야 얘 봐. 가였다. 시야는 처녀자리. 난 쌍둥자리. 어, 여기 옛날에 갔던데. 어. 첨성대. 우. 어이? 어. 뭐야? 와, 물이구나.
찍고 있나?
오. 뭐 할까요? 나 전기 할래, 전기. 아! 차가 뒤집었어. 어. 어, 아닌데? 이게 좋을 것 같아. 어딨지? 어, 저기 있다. 시야 바보. 시야 바보라고 적힌 거. 예이. 오! 응. 난 크다. 음, 녹화를 안 해놨어.
오, 테니스 공이네. 한 개씩 해야지.
아, 진짜.
하나, 둘, 셋, 땡겨야지. 하나, 둘, 셋.
오! 곧 일 분이야.
한번 날아보세요.
어, 나도 다.
네.
우와! 오, 왜 뭐야, 이거? 오! 하하하하하. 오, 오. 야! 오, 뭐야, 진짜 몰라. 이건, 야! 와, 이거 뭐야? 우와. 위에도. 와, 이게 그거다. 프레, 뭐야, 익룡. 연주하는 일지 아까 했는데 못 찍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이야?
몰라, 내가 이거 뚫고 왔어. 아! 어, 뭐야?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안녕.
이쪽 구멍이 있거든, 이쪽으로.
그만 찍었죠?
어, 뭐야, 와! 와, 이거 뭐야? 아, 이렇게 동그래지나 봐. 그래, 일 도만.
싫어. 그래, 가자.
뭐 실하게 안 나와.
아, 저거 뭐야? 어딨지? 어! 이거 해봐야지.
다시 보.
어, 너무 커. 뭐야? 아, 나 이거 해볼래. 다시 해볼게.
뭐야?
다시 해볼게.
여기. 어, 뭐야? 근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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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육. 어, 시아 이것 봐, 오빠 뱃살. 시아 이것 봐봐. 시아가 가봐. 여, 야, 여기로 가봐. 어, 아! <laughs> 시아 뱃살 통통해봐. 어, 너 왜 그래? 아! 아하, 중약, 신기하다. 보여? 유.
어, 나 해볼래. 아, 나 해볼래.
슈. 시아 얼굴이 아!
어떻게 생겼어?
마스크 끼고 있어서 그렇다.
마스크 벗고 다시 해봐. 얼굴이 아!
어떻게 생겼어?
어?
어?
오빠도 해볼게.
어.
뭐야? 야. <laughs> 나도 알 거야. 아하, 좋은 좋은.
아, 문 닫아라. 아니, 닫아.
아, 진 뭐야, 이- 오! 난 초등이지. 월식이지, 월식. 우와! 다음 문제. 아, 진주가 있다. 모르겠어, 이거. 아! 돌려야 돼. 뭐야, 이게? 우와, 뭐야? 어? 어. 아, 두드리면 안 돼요. 시각착시. 음, 당연히 이거지. 똑같다고? 뭐야? 이거지. <gasps> 어, 뭐야, 이상한데 이거? 아니 이거 이거 좀 그건데? 아니 이렇게 조금 기울어졌잖아 이놈아. 이건 기울어진 거 지 않네? 뭔 소리야 이게? 다음 다음 다음. H 바보야. A E? B네? 왜 굳이? 검은전이 어, 어 뭐야? 별로 많은데? 검은전이 없는데 있대요. 다음. 아니 당연히 이게 좀 더 그거잖아. 좀 뭐야? 아니 좀 이상한데 이게? 왼쪽 사각형. 이게 더 이, 이거잖아. <gasps> 이상한데 이거 이 주작 아니? 응, 그거잖아. 사람 사람. 꽃병 사람. 오케이 다음. 아니 이거 수평 아니잖아. 이것만 뭐, 뭐야 수평이 뭐야? 아니 그, 어? 아 이게 아 이거 착시다 또. 아유 진짜. 야 이게 더 길지. 응? 아니 지금 이 말투가 킹받아. 다음. 아이 좀. 아니 가능 이것 때문에 안 되지. 안 되지. 나, 난 역시 천재. 얼굴은 가까이 되었다. 아 이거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다 진짜로.
여러분의 이제 손을 봐주세요. 진짜 그건 영상 착시 보겠습니다. 어, 깜짝아. 헉! 이거 움직이는 것 같아요? 이거 하나도 안, 지, 안 움직이는 거야? 움직이는 거 아닌 거야? 설명이 안 나와 있네. 우와. 어, 좀 움직이는 빙빙 도는 시안. 아, 좀 도는데 이렇게? 어, 이거 이렇게 이렇게 좀 가는 거 보이지 않나요? 안 움직이는데? 어, 조금씩 이렇게 좀 좀 좀 좀 좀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보이죠? 좀 가고 있어요. 여보기. 우와, good. 그러면 자, 아, 시야를 아, 착시 때문에 시야 착시하는 것 때문에 시야가 갔어요. 어딨어? 어디냐? 찾으러 가봐야겠다. 아마도 편집자님이 계속하지 않을까? 아, 어디지? 편집자님 계속해주세요. 근데 나 내가 편집자인데 어, 어딨어? 어, 나 저거 해보고 싶었는데 이게 뭐야? 어, 이거 봐봐요. 도시다 도시. 오, 오. 아니 시야 찾으러 가야겠네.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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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해주세요. 어딨는데? 시야 전용자리인데 나는 쌍둥이 자리. 기다리고 있었어? 어, 이거 뭐야? 아까 봤지만 귤 껍질? 아, 굴. 보이죠? 바다 나 나무입니다 저게. 어, 가볼게요. 어, 뭐야, 무서워.
과학관을 찾아주신 관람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호박 호박.
과학관 관람 시간이 모두 종료되었습니다.
보이죠?
관람 중이신 모든 분들은 관람을 마무리하고 밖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상어 이빨 상어 이빨.
과학관을 찾아주신 관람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과학관 관람 시간이 모두 종료되었습니다.
가재. 우와. 물고기.
관람 중이신 밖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봐봐. 새것 봐.
감사합니다.
아, 무서워. 어, 암모니아트. 단면이고 이건 새우 새우. 새우다. 이건 암모니아트. <gasps> 이빨. 우와, 이것 봐. 인문류. 고사리 고사리. 와. 바다 전갈 바다 전갈. 사방산호. 오. 아까 전에 이거 움직였었습니다. 이게 삼문바다 한 번씩 움직이는 거래요. 어, 밖으로 가자. 야! 새 아프겠다. 괜찮아? 어, 그러면 나는 허이.
위에 올라갈 수 없나?
하! 안 돼! 아, 잠깐만!
잘 잤다.
뭐야? 아, 추워. 빨리 가야겠다. 그럼, 저 같이 인사하자. 안녕.
안녕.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좋아요 눌러주세요.